자, 오늘 이십오 페이지 독해 시작합시다. 자, 첫 문장 봅시다. Snow rollers가 뭐냐면 두루마리 눈이에요. 두루마리 눈. 적어보세요. 두루마리 눈. 여기 사진 보이죠? 이게 눈이 지금 만들어진 거야. 사람이 인위적으로 만든 게 아니고요. 자연적으로 생긴 거예요. 눈의 모양이. 신기하죠? 이게 snow rollers예요. 우리가 왜 두루마리 휴지 알잖아. 그지? 그 모양으로 만들어진 눈이에요. 그래서 snow rollers예요. 두루마리 눈 주어고요. 자, 두루마리 눈은 are natural phenomenon 뭐다? 자연적인 현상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어떤 자연적인 현상이냐? 우리 배운 거 있지? In which 무슨 절? 형용사절이니까 앞에 있는 명사 수식하겠죠. 그럼 해석 어떻게 한다고 했니? 뭐뭐 하는. 그럼 어떤 자연적인 현상이에요? Snow, 눈이요. Is rolled by wind. 누구에 의해서? 바람에 의해서 말려지는. Is rolled by는 뭐뭐에 의해서 말려지다 라고 해석하면 좋아요. 그러면 바람에 의해서 눈이 말려지는 자연적인 현상. 되나요? 한 번 더. 자, 눈이 바람에 의해서 말려지는 자연적인 현상이 바로 이 두루마리 눈이에요. 됐죠? 근데 봐봐. 이 눈이 어떤 모양으로 만들어진대? 신, 자, cylindrical shape이니까 무슨 모양? 어, 원통형 모양으로. 그래서 무슨 무슨 모양으로라고 얘기할 때 in 무슨 무슨 shapes 이렇게 얘기해요. 음, 그래서 다시 한번 눈이 어떤 모양으로? 원통형 모양으로. 다시 한번 눈이 바람에 의해서 원통형 모양으로 말려지는 자연적인 현상이다. 이렇게 해석한 거예요. 첫 문장 됐죠? 테스트 문장이야. 다음 문장. 요거 문장. 다음 시간에. 숙제는 모든 지문 다 하시는 거 알죠? 숙제는 다 하는 거지만 테스트 문장은 몇 문장 찝어주는 것만 시험 보는 거예요. 자, 다음. 이 they가 누굴까 한 번 더? 앞에서 얘기했던 snow rollers겠죠. 이 두루마리 눈. 두루마리 눈이라는 것은요. occur. 우리 기억하자. 무슨 동사? 자동사. 무슨 뜻이어서 그러면 일어나다, 생기다, 발생하다. 자, 이 두루마리 눈이 생겼는데, 생기는데 어떤 사이즈로? In many sizes니까 다양한, 많은도 좋지만요. 다양한 크기로 일어난다 이거예요. 다양한 크기로 일어난다. 자, 그 다음에 두루마리 눈이라는 것들은요. can occasionally, 이따금씩 때때로. 동사 보시면 can be seen. 무슨 태야? 수동태죠. 수동태죠. Can be seen in winter. 자, 겨울에 어디에서? In northern North America and Northern Europe이니까 북미, 북아메리카 그리고 북유럽, 북미와 북유럽에서 겨울에 이따금씩 뭐 할 수 있다? Can be seen, 목격될 수 있다. 목격될 수 있다. 그럼 우리가 이런 두루마리 눈은 어디서 볼 수 있대요? 다시 한번 북미 지역 그리고 북유럽 지역 이런 데서 볼 수 있대요.
다음 문장. 이 두루마리 눈이라고 하는 것들은 are rare. 뭐하다? 다시 한번. 드물다. 희귀하다. 희귀한, 드문 이런 뜻이죠. 다시 한번. 이 두루마리 눈은 뭐예요? 드물어요. 희귀해요. 왜 그러냐라고 했더니 because it takes unusual combination of snow and wind to make them 나왔는데 쌤이 요거 숙어 하나를 좀 적어줄 거거든. 음, 보세요. 뭐 우리가 독해할 때 it takes 그 다음 뭐 나왔을까? 명사 나왔죠? 그리고 뒤에 to 부정사가 나오는 구조예요. 잘 보시면 it takes unusual combination 그 다음에 뒤에 to make them 보이죠? 이렇게 생긴 구조거든. 그러면 여기 있는 takes는 어떻게 해석하면 딱 좋으냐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require라는 단어 아시죠? 필요하다. 그럼 to 부정사 하기 위해서는 봐봐. 뭐뭐 하기 위해서는 목적어가 필요하다라는 뜻이에요. 다시 한번 to 부정사 하는 데는 to 부정사 하기 위해서는 이 목적어가 명사가 필요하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그러면 이 구조대로 한번 해보자. It takes unusual combination of snow and wind인데 combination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얘들아 combination A and B를 보셔야 돼요. 그럼 뭐하고 뭐의 조합이 필요해? 눈과 바람의 조합이죠. 다시 한번 combination of snow and wind는 눈과 바람의 조합이잖아. 그지? 근데 unusual이니까 뭐겠어? 무슨 뜻? unusual? 독특한, 특이한 뜻이죠. 독특한, 특이한. 그럼 다시 한번. 뭐가 필요하다? 눈과 바람의 독특한 조합이 필요하다라는 뜻이에요. 뭐 하기 위해서? To make them. them이 누굴까 여기서? snow rollers겠죠. 그럼 두루마리 눈을 만들기 위해서는 뭐하고 뭐해? 눈과 바람의 무슨 조합? 독특한 조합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이거죠. 그러면 한 번 더. 우리가 부사절을 먼저 해석하는 게 좋잖아요. 한번 해볼게요, 쌤이 한번. 자, 뭐 하기 위해서는? To make them이니까 이 두루마리 눈을 만들기 위해서는 눈과 바람의 독특한 혹은 특이한 조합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두루마리 눈은 뭐하다? rare, 드물다, 희귀하다. 이렇게 해석이 되죠. 됐나요? 이 문장 숙제 문장입니다. 테스트 문장이에요. 자, 다시 보시면 여기 있는 takes는 얘들아, 쌤이 아까 뭐라고 했냐면 require 하고 해석을 같이 하면 딱 좋다, 필요하다 라고 얘기했고요. unusual combination 얘가 목적어야. 음, 그리고 뒤에 보시면 to 부정사 앞에서 한번 끊어볼게요. To make them. 이 부분이 나중에 문법 문제로 잘 나오거든. 이 to 부정사 부분이 여기가 문법 문제로 잘 나오는 포인트예요. 여기가. 음, 나중에 시험 문제 많이 나와. 내신에서도.
음, 다 적었죠? 요 밑에 거는. 요 밑에 건 적었죠? 다시 한번 해석해 봅시다. 자, because 접속사니까 뭐 하기 위해서는 to make them 이 두루마리 눈을 만들기 위해서는 자, 눈과 바람의 무슨 조합? 특이한, 독특한 조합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두루마리 눈은 뭐하다? 드물다. 됐죠? 해석되셨죠? 음. 다음 문장. 자, they 한번 또 나왔어요. they 누굴까요? 두루마리 눈이겠죠? 두루마리 눈은요, can only be made with 난데 동사 어떻게 생겼지? Can be made with인데 얘들아, with는 뭐뭐를 가지고 라고 해석하면 좋아요. 뭐뭐를 가지고 또는 뭐뭐로 이렇게 해석해봐요. 그러면 뭐뭐로라고 해서 한번 해석할게요. 근데 only가 들어갔으니까 얘들아. 오직 뭐뭐로만, 뭐뭐를 가지고만 만들어질 수 있는. 그지? 다시 한번. 이 두루마리 눈은요, 오직 뭘로만 만들어질 수 있어요? A special type of는 따로 밑줄 치시고 이거 해석 어떻게 하자? A special type of는 특별한 종류의, 특별한 종류의 눈. 그럼 특별한 종류의 눈으로만 만들어질 수 있다. 해석됐죠? 특별한 종류의 눈으로만 만들어질 수 있어요. 그냥 아무 눈으로만 가지고 만들어질 수 있는 게 아닌가 봐요. 자, 그럼 여기서 나오는 it은 누굴까? 그 특별한 종류의 눈이겠죠. 바로 앞에 있던 거. 그 특별한 종류의 눈이라고 하는 것은 must be wet and sticky. 뭐 해야 돼요? 축축하고 끈적끈적해야 하지만 푸석푸석해야 돼요. 어디가? On top. 어디가? 위쪽은. 다시 한번. 눈 위쪽은 뭐 해야 돼? 축축하고 끈적끈적하지만 뭐 해야 돼? 푸석푸석해야 돼. 해석됐어요? 다시 한번. 이 특별한 종류의 눈이라고 했죠? it이 가리키는 건. 이 특별한 종류의 눈은 on top 어디 쪽으로는? 위쪽으로는 뭐 해야 돼? 축축하고 끈적끈적하지만 뭐 해야 된다? 푸석푸석해야 돼. 어. 그리고 lighter, 자, with drier, lighter snow underneath인데 이번엔 반대말이 나왔어요. on top의 반대말. 아래쪽으로는, 근데 아래쪽으로는 또 뭘 가지고 있어야 돼? 건조하고, 더 건조하고 lighter, 더 가벼운 눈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이거예요. 됐나요?
자, 다시 한번. 이 특별한 종류의 눈이라는 게 좀 조건이 까다로울 거 아니에요. 다시 보니까 위쪽으로는 어떻대? 축축하고 끈적끈적하지만 푸석푸석해야 되고 아래쪽으로는 어때야 돼요? 건조하고 더 가벼운 눈이어야 돼요. 더 가벼운 눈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이게 특별한 종류의 눈이죠. 해석되셨죠? 다음 문장. 자, when there is thick snow on the ground. On the ground 어디예요? 지표면에. 표면에. 그러면 땅 위에 라고 좋겠죠? 땅 위에 두꺼운 눈이 있을 때. 두꺼운 눈이 있을 때 우리 주어 동사 한번 표시해 봅시다. is 동사고 주어는 snow죠. 얘는 주어 아닌 거 알고 있죠? 다시 한번 땅 위에 두꺼운 눈이 있을 때, 즉 눈이 많이 쌓였을 때를 말하는 거겠죠? The sun sometimes, 자, 태양이 때때로는 뭐 한대요? Melt the top layer. 자, 위층이겠죠? 두꺼운 눈이니까 위쪽 층이 있을 거 아니야. 그지? 두꺼운 눈이니까 그 위쪽 층을 녹여요. 근데 뭐 할 만큼 녹이냐면 enough to, to부정사 할 만큼 충분하게 녹여요. 다시 한번 enough to 하면 해석 어떻게 하면 되냐면 to부정사 할 만큼 충분히 뭐뭐 하다라고 해석해요. 그럼 뭐 할 만큼? produce는 만들다 해석하는 게 좋다고 했잖아. 이러한 특별한 종류의 눈이에요. 그럼 이러한 특별한 종류의 눈을 만들 수 있을 만큼, 됐어요? 만들 수 있을 만큼 뭐하게? 충분히, 충분하게 위층을 녹인다죠. 해석됐나요? 음. 자, 이 문장 테스트 문장입니다. 한 번 더. 이 when부터 시작하는 문장이에요. 자, when there is thick snow on the ground 나왔으니까 땅 위에 두꺼운 눈이 있을 때, 땅 위에 두꺼운 눈이 있을 때, when 접속사예요. 쓸 수 있죠, 여러분들이. 자, 땅 위에 접속사. 자, there is thick snow on the ground. 땅 위에 두꺼운 눈이 쌓여 있을 때, 두꺼운 눈이 있을 때, 태양이 때때로, 태양이 때때로 이러한 특별한 종류의 눈을 만들 만큼 충분히, 충분하게 이 위층을, top layer니까 이 위층을 녹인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됐죠? 다음 문장 갑시다. 다 적었죠? 자, additionally 무슨 뜻이었어요? 게다가, 더욱이, 게다가, 더욱이. 이 additionally라는 단어는 누구하고 한 단어가 똑같냐면 moreover 이런 단어하고 똑같으니까 하나만 더 추가합시다.
더욱이 게다가 라는 뜻을 말했거든. 얘들아, 더욱이 게다가를 얘기했다는 건 앞문장의 내용을 뒤집겠어요? 그건 아니겠죠. 비슷한 내용을 한번 더 얘기할 거란 말이야. 자, the wind. 앞에서 우리 뭐라고 했냐면 만들기 꽤 다 까다롭다고 했죠. 눈의 조건이 까다롭다고 했잖아. 그지? 자, 그 다음 보세요. The wind must be blowing인데 blow가 불다거든? 그러면 must be ing는 불고 있어야 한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진행형으로. 알겠어요? 그러면 바람이 뭐 해야 돼? Must be blowing. 불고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strongly enough to 따로 색칠해 보세요. 자, 문법 하나 쌤이 적어줄게. 형용사나 또는 부사를 쓰고 enough 뒤에 to 부정사가 나오면 to 부정사 할 만큼 충분히 뭐뭐하다 이렇게 해석해요. to 부정사 할 만큼 충분히 뭐뭐하다 이건데 지금 잘 보시면 strongly라고 해서 부사를 썼어요. 그쵸? 왜 부사를 썼냐면 동사를 수식하고 있기 때문이야. 여기 동사 must be blowing이라는 동사를 수식해야 되기 때문에 부사가 온 거예요. 지금 부사가 온 거죠. 이렇게. 그러면 여기까지만 해석을 먼저 해보자. 바람이 어떻게? strongly니까 강하게 불고 있어야 한다까지는 되시죠? 그러면 이어서 가볼 거야, 이제. to부정사 할 만큼, 보세요, 잠깐만. to부정사 할 만큼 충분히 강하게. 다시 한번. to부정사 할 만큼 충분히 강하게 바람이 불고 있어야 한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 해석됐지? 그럼 뭐 할 만큼? To move the snow인데 여기 잘 보셔야 돼요. To move가 나오긴 했는데 얘들아, 뒤에 목적어가 보이죠? 그럼 여기 있는 move는 움직이다, 이동하다 뜻이 아니야. 무슨 뜻이라고 했지 그럼? 뭐뭐를 이동시키다, 옮기다 이 뜻이에요. move는 자동사일 때는 움직이다, 이동하다가 맞지만 뒤에 이렇게 목적어가 써 있을 때는 뭐뭐를 옮기다, 이동시키다 이 뜻이에요. 그럼 뭐 할 만큼? 그 눈을 옮길 수 있을 만큼 충분히 강하게 불고 있어야 한다까지는 됐죠. 됐나요? 다시 한번. 더욱이 게다가 바람이 뭐 할 만큼? 그 눈을 이동시킬 수 있을 만큼 충분히 강하게 불고 있어야 한다예요. 거기까지는 되셨죠? 그런데 but 근데 뭐 하면 안 되냐? Not so strongly that. 자, 뭐 할 정도로? 뭐 할 만큼? That 이하 할 만큼 강하게 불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뭐 할 만큼 강하게? 뭐 할 정도로 강하게? It breaks up인데 breaks up은 뭐뭐를 무슨 뜻이라고 했지? breaks up? 어? 부수다. 그러면 어, 롤러니까 눈 두루마리겠죠? 이 눈 두루마리를 뭐 할 만큼? 부술 만큼, 부술 수 있을 만큼 강하게 불어서는 안 된다.
해석되셨어요? 음. 다시 한번 해보자. 이 문장은 좀 어렵죠? 숙제 문장은 아니, 저기 테스트 문장 아닙니다. 텍스트 문장은 아니지만 우리 연습을 해봐야 돼. 이런 문장은 좀 난이도가 있지만 다시 해보자. 더욱이 게다가 바람이 어때야 되지? 그 눈을 이동시킬 수 있을 만큼 충분히 강하게 불어야 하지만, 됐죠? 불어야 하지만 뭐 할 만큼은 불면 안 돼? 뭐 할 만큼 강하게? 이 두루마리를, 눈 두루마리를 부술 수 있을 만큼 강하게 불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적당히 불어야겠죠? 움직일 수 있을 만큼, 옮길 수 있을 만큼만 불어야 되는데 너무 세게 불면 날아가 버릴 거 아니야. 음, 굉장히 까다롭죠, 조건이. 자, 다음 if the snow starts rolling인데 start는 뒤에 누구를 목적으로 가져요? 얘들아. start도 그렇고요. begin도 그래요. 둘 다 시작하다라는 단어들은 뒤에 얘들아 동명사가 와도 되고 to 부정사가 와도 상관없어요. 해석은 똑같아요. 해석 어떻게 할까? 뭐뭐 하기 시작하다. 뭐뭐 하기 시작하다. 우리 조금 이따가 볼 건데 continue도 비슷해요. 얘들아. continue도 미리 보자. continue도 똑같아요. 뒤에 동명사 와도 되고 to 부정사 와도 되는데 해석이 달라요. 얘는 계속해서 뭐뭐 하다 이렇게 해석해요. 다시 한번 start나 begin, ing, to 부정사는 뭐뭐 하기 시작하다 해석하면 되고 continue, ing, to 부정사는 계속해서 뭐뭐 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둘 다 동명사나 to 부정사를 둘 다 목적으로 가질 수 있는 삼형식 동사들이고요. 해석이 달라지는 건 없어요. 해석은 똑같아요. 둘 다 와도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럼 독해를 다시 한번 보자. 자, 만약 보세요. 만약 눈이 starts rolling downhill이니까 어디로? 언덕 아래로예요. downhill은 언덕 아래로. 만약 눈이 언덕 아래로 굴러 내려가기 시작하면 이거예요. 언덕 아래로 굴러 내려가기 시작하면요. Even 심지어는 심지어 a gentle wind는 미풍이에요. 약한 바람. 알겠지? 미풍. 심지어 미풍조차도 심지어 미풍조차도요. Can get a snow roller started. 뭐 할 수 있어요? 이 눈 구르기라고 보면 될 거거든. 어, snow roller니까 이 두루마리 눈이 뭐하게 만들어질 수 있어? started, 시작되도록. 자, 다시 한번 보세요. 구조가 어렵지 않거든. 주어 나왔고요. get이 왔잖아. 근데 여기서는 얻다가 아니고 봐봐. 뒤에 명사가 나온 뒤에 이렇게 생겼죠. 이건 오형식이야. 오형식이야. 자, 이때 get은요, 오형식 구조가 되고 얘가 목적어, 얘가 목적격 보어 자리 온 피피형이에요. 그러면 해석을 어떻게 하면 되냐면 주어는 목적어가 뭐뭐 되게 하다 이렇게 해석해요. 다시 한번 주어는 목적어가 뭐뭐 되게 하다 이렇게 해석해요.
음. 그럼 심지어 미풍조차도 뭐 할 수 있대? 이 snow roller니까 눈 구르기, 두루마리 눈 구르기, 이게 시작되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gravity, 다시 한번 주어예요. 자, 그리고 중력이 can continue, 뭐를 계속해서 할 수 있어요? rolling. rolling은 구르다도 있지만 지금 보면 뒤에 목적어 있죠. 그럼 구르다가 아니라 굴리다. 자, 그리고 중력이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건 뭐겠어요? 앞에 있었던 snow roller겠죠? 두루마리 눈. 이 두루마리 눈을 계속해서 굴릴 수 있는 거야. 뭐 할 수 있도록? To make it bigger. 그 눈이 더 커질 수 있도록. 그러니까 중력은 그 눈이, 두루마리 눈이 더 커질 수 있도록 계속해서 굴릴 수 있다 이거죠. 일단 바람이 한번 봐봐. 우리가 휴지 두루마리 생각해봐요. 휴지 두루마리를 한번 굴러가기 시작하게 만들었어. 근데 우리가 언덕 아래쪽에다가 두루마리 휴지를 굴리면 어떻게 돼요? 계속 쭈루룩 굴러가겠죠. 이해돼요? 이해되세요? 그거하고 똑같은 그림이라고 보면 돼요. 일단 미풍이, 아주 약한 미풍이, 온화한 바람이 얘가 일단 굴러가게 만들어. 이 눈 두루마리가. 굴러가게 만들면 이 중력은 이제 끌어당기니까 아래로. 중력이 이 롤, 그 뭐냐, 두루마리 눈을 계속해서 굴리게 만든다는 거지. 계속해서 굴러가게 만드는 거야. 그래서 결국엔 어떻게 될까? 더 커지게 만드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우리가 왜 눈사람 만들듯이 이렇게. 근데 사람이 만드는 게 아니고 바람이 불어가지고 만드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만들어지는 게 우리 사진을 보고 이런 그림이다 이거예요. 신기하죠? 나도 본 적 없어요. 어, 가본 적이 없어, 나도. <laughs> 사진으로만 본 겁니다. 그 다음에 이 두루마리 눈이라는 게요, are an interesting phenomenon 나왔는데, 자, 이건 다 적었죠? 지울게요. 우리 phenomenon이라는 단어는 공부할 때 조금 주의사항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얘는 phenomenon에서 non으로 끝났죠. 이건 단수예요. 그래서 현상이라고 해석을 하는데 봐봐. phenomena 이렇게 엔에이로 끝나면요, 이건 복수예요. 다시 한번 non으로 끝나는 phenomenon은 현상이라는 뜻의 단수인데 phenomena로 끝나면 얘는 복수예요. 얘도 명사긴 한데 복수형인 거야. 그럼 해석 어떻게 하면 되냐면 현상들이에요. 현상들. 얘는 phenomena. 그래서 phenomena, phenomenon 있는데 얘는 단수와 복수를 만들 때 s를 붙여서 만드는 게 아니에요.
알겠죠? 좀 특이하죠? 영어 단어는 가끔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A로 끝나는 건 복수구나, 이렇게 O, N으로 끝나는 건 단수구나, 이렇게 기억하셔도 돼요. 이런 단어들이 몇 개 있거든. 음. 나중에 우리 기준란이라는 단어에 criteria, criterion이라는 단어 보게 될 거예요. 어. 라틴어라고 해서 옛날 영어, 고대 영어가 있거든. 거기서 파생된 단어들이 이래요. 자, 그럼 볼게요. 두루마리 눈이라는 건 뭐래요? 뭐래요? 흥미로운, 흥미로운 현상이다. 근데 끊었죠. That scientists study. 뭐 하는? 과학자들이 연구하는, 과학자들이 연구하는 재미있는 현상이다. 됐죠? 우리가 이렇게 수식할 때서 어떻게 하자고 했어요? 하는. 자, 근데 뭐 하기 위해서? To try to understand. 뭐뭐 하기 위하여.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걸 우리가 뭐라고 한다? 목적. 그럼 뭐 하기 위해서? Try to understand weather condition이니까 기상 상태예요. 날씨 상태. 그래서 날씨 상태, 기상 상태를 이해하기 위해서, 이해하기 위해서 음, 과학자들이 연구하는 뭐다? 흥미로운, 재미있는 현상이다 라고 한 거예요. 해석되셨죠? 음. 자, 밑에 문제 있으니까 빠르게 한번 풀어보세요. 자, 문제 다 풀었죠? 자, 일 번 보자. 미나? The word it in the passage refer to 뭘 가리킬까요?
Slow.
음, snow. 자, 이 번. The word in 또 똑같은 단어.
Wind.
음? Wind죠? 바람? 음, 답 남았죠? 오케이. 자, 숙제 문장 다시 한번 확인해 봅시다. 제일 첫 번째 문장, 얘들아. 숙제 문장도 다시 한번 확인해 보고 해석 다시 한번만 해봅시다. 자, 제일 첫 번째 문장이죠. Snow rollers, 요 문장이요. 자, snow rollers are natural phenomenon in which snow is rolled by wind in cylindrical shapes 나왔어요. 그래서 자, 이 두루마리 눈이라는 건 뭐다? 우리 끊어서 수식했었죠? 이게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니까 우리 무슨 절이라고 배웠어요? 형용사절이라고 배웠으니까 누굴 수식할 거야? 이 phenomenon이란 단어를 이렇게 후치 수식하게 되는 거야. 그죠? 그러면 뭐뭐 하는 자연적인 현상이다. 이렇게 했단 말이야. 그럼 다시 한번 두루마리 눈은 눈이 어떤 모양으로? 원통형 모양으로 바람에 의해서 혹은 바람에 의해서 원통형 모양으로 말려지는, 그죠? 말려지는 자연적인 현상이다 라고 했었죠. 이게 첫 번째 문장이었고요. 자, 두 번째 문장. 자, snow rollers 이 문장이었죠. 자, snow rollers are rare. 뭐하다? 이 두루마리 눈은 희귀하다라고 했죠. Because it takes unusual combination of snow and wind to make them 나왔는데, 자, 뭐 때문에 이 두루마리 눈을 만들기 위해서는 자, 눈과 바람의 특별한 조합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두루마리 눈은 뭐하다? 희귀하다, 드물다 라고 했죠. 됐나요? 음. 자, 그 다음 자, when 요 문장이죠. When there is a thick snow on the ground. 그래서 땅 위에, 땅 위에 두꺼운 눈이 있을 때, 즉 두꺼운 눈이 쌓여 있을 때 이렇게 해석하면 좋을 것 같아요. 쌓여 있을 때, 자, 태양이 때로는 뭐 할 수 있을 만큼 이러한 특별한 종류의 눈을 만들어낼 수 있을 만큼, 됐나요? 만들어낼 수 있을 만큼 뭐하다? 충분히 이 위층이죠. Top layer니까 이 눈의 두꺼운 눈의 위층을 녹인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해석됐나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이었죠? 마지막 문장. 음, 여기 문장, 여기 문장. 마지막 문장, 여기. 여기 숙제 문장이 테스트 문장이에요. 자, 한 번 더. 이 눈 두루마리, 두루마리 눈이죠? 두루마리 눈은 뭐 하는? 마찬가지, 이렇게 수식했죠, 아까 우리가. 여기 있는 that은 무슨 that일까요? 생각해 보시면. 자, 동사의 목적어가 빠져있기 때문에 목적격 관계대명사겠죠? 그래서 형용사절 배운 거야. 이 선행사의 명사 수식하는 거죠. 그럼 과학자들이 연구하는 현상. 다시 한번 보시면 phenomenon that scientists study 여기만 보셔도 돼요. 그러면 과학자들이 연구하는 현상 되죠? 우리가 목적격은 생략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게 없어도 해석은 동일하게 돼요. 그러면 과학자들이 연구하는 현상까지는 됐죠? 근데 좀 더 이어서 가볼 거야. 자, 과학자들이 뭐 하기 위해서? weather condition이니까 기상 상태. 그죠? 기상 상태를 이해하기, 이해하려고, 어, 이해하려고, 이해하려고 연구하는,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연구하는. 한 번 더, 다시 한번. 과학자들이 기상 상태를 이해하려고, 이해하려고 연구하는 흥미로운 현상이다. 이렇게죠. 해석됐나요? 다시 한번. 두루마리 눈은 과학자들이 뭐 하려고? 날씨 상태, 기상 상태를 이해하려고 연구하는 흥미로운 현상이다. 해석됐나요? 음, 이렇게 여러분들 테스트 준비해 주시면 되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노트 정리는 전부 다 하는 거예요. 음. 네 문장 확인되셨죠, 이제? 음. 숙제는요, 우리 다음 페이지 넘겨보시면 이십육, 이십칠 페이지 단어 미리 싹 조사해 오시면 됩니다. 알겠죠? 노트 정리해 오시고요. 오케이, 수고했어요.